결국은 1인 1표제를 부정하는 민주주의의 어떻게 뭐랄까요? 한 근간의 한 축을 무너뜨린 건데 정치적 자질이 좀 부족하다.
네, 네.
공론의 장으로 나오면 안 되죠. 이런 분들은.
혁신위에서 혁신을 한 게 뭐가 있습니까?
굳이 하나 찾아보자면 그거 아니겠습니까?
예. 체포특급?
불체포특권에 대한 포기. 최종적인 결과물은 민주당에서 정당한 영장집행에 대해서는 불체포특권을 행사하지 않겠다. 이 사람한테 기대할 게 없다. 예, 김은경 위원장 그리고 최강욱, 김남국, 김용민 이런 사람들이 발언권을 얻어가는지를 보면 참 민주당이 심각한 상태다.
네.
합리적인 목소리가 분명히 있거든요.
네.
그러함에도 민주당의 막장 행렬들 속에서 민주당에 발디디려는 합리적인 사람 많이 없을 겁니다.
자, 지금 김은경 혁신위원장이 지난 30일 서울 성동구 한 카페에서 MZ세대들과 좌담회를 열었는데 이때 나이에 따라서 비례적으로 투표해야 된다. 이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공감하는 그런 답변을 했습니다.
네. 예.
그러니까 젊은 사람들은 앞으로 살 날이 많이 남은 젊은 사람들은 투표 비율이 높아야 되고, 그러니까 뭐 그 비중이 한 표가 아니라 나이 든 사람보다는 더 많아야 된다.
예. 예.
지금 이게 일파만파 퍼지고 있습니다.
이게 저도 좀 듣고서 황당했던 게 이분 말씀이 지금 뭐냐면 20대, 10대 청년들에게는 미래가 훨씬 기니까 남아있는 삶이 뭐 70년, 80년 이렇게 되니까 60대, 70대, 10년, 20년 남아있는 사람들보다 우리가 더 앞으로 어떤 정치라든가 여러 가지 사안에 대해서 결정의 권한이 많아야 된다.
네. 음.
이런 취지인데 이게 맞는 말인가요? 전 결국은 1인 1표제를 부정하는 민주주의의 어떻게 뭐랄까요? 한 근간의 한 축을 무너뜨린 건데 본인이 또 이제 뭐라고 하냐면 정쟁적으로 바라보는 구태적 프레임이자 전형적인 갈라치기 수법이라고 <laughs> 이처럼 국민들 일반에 대해서 또다시 이제 비난을 하기 시작했단 말입니다.
네.
그러니까 1인 1표라는 민주주의 기본 원칙을 부인한 바가 없다. 이분 그러니까 저는 저 뭐 좀 냉정히 말하면 이분 좀 정치적 자질이 좀 부족하다.
네.
이런 분들은 공론의 장으로 나오면 안 되죠. 이런 분들은.
예. 지금 혁신위에서 혁신을 한 게 뭐가 있습니까?
이 김은경 혁신위원장의 성과 중에 하나를 뭐 굳이 하나 찾아보자면 그거 아니겠습니까?
예. 불체포 특권?
불체포특권에 대한 포기. 뭐 그거조차도 우여곡절이 많았고 결국 최종적인 결과물은 민주당에서 정당한 영장집행에 대해서는 불체포 특권을 행사하지 않겠다.
네. 여론조사에서도 조건부 불체포 특권 폐지에 대해서는 부정적인 여론이 더 높은 결과들이 나옵니다.
그랬죠. 예. 저는 이분 좀 자질이 많이 모자라다. 그러니까 이 김은경 혁신위원장의 경로를 보더라도 한 명의 정치인이, 한 명의 국회의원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보면은 참 이 사람한테 기대할 게 없다.
예.
예. 김은경 위원장, 그리고 뭐 최강욱, 김남국, 김용민, 이런 사람들이 어떻게 어떤 경로로 정치적 비중을 만들어가고 발언권을 얻어가는지를 보면 참 민주당이 심각한 상태다.
네. 조금 이해가 안 되는 게 있습니다. 이 혁신위가 들어왔으면 혁신위 이후에 지지율이 더 올라가야 될 텐데 지금 혁신위 가동되고 난 이후에 한국 갤럽 기준이지만 한국 갤럽 기준으로 지지율은 더 내려가서 29%가 나왔거든요.
예. 아, 그렇더라고요. 예.
그러면 혁신위를 가동시킨 이 목적과 효과가 안 나타난 거 아닙니까?
그렇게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물론 이와 같은 민주당 지지율의 하락을 온전하게 뭐 김은경 혁신위에 돌리는 것도 문제가 있을 수 있겠습니다만은 뭐 정권은 아니다 하더라도 이재명 대표가 정권을 주지는, 뭐 심지어는 이후 있을 총선에서 공천권을 주지는 않을 것 같긴 합니다만은 일정 부분 책임은 분명히 있다.
네. 예.
김은경 혁신위에. 예. 우리 뭐 시청자 여러분 기억하실 겁니다. 좀 뜨악했었죠. 선임 직후에 어떤 말씀을 하셨냐면 전당대회 돈봉투 사건에 대해 검찰에 의해 만들어졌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든다. 이런 말을 했고요. 지난 20일 날 또 이런 말씀을 하셨더라고요. 이 KBS 최경영 최강시사 인터뷰에서 당내 초선 의원들을 가리켜서 코로나19로 학력 저하를 겪은 학생들의 비유를 했는데요. 초선이, 그러니까 민주당 초선 의원들입니다.
네.
초선이 코로나 때 딱 그 초선들이다. 소통이 잘 안 된다. 이게 정말 보면은 그렇죠.
이건 엄청난 비하 발언 아닙니까?
그러니까 전 또 이 비하 발언을 듣고서 그대로 또 있는 초선 의원들도 좀 뭐랄까요.
네.
안쓰럽기도 하고 한심하기도 하고.
잠깐만요.
예.
지난 30일 한 카페에서 아까 이 노인 폄하 발언 이른바 지금 정동영 전 의장까지 소환이 되고 있습니다.
예. 그렇죠.
정동영 전 의장은 무슨 죄입니까?
그 상당히 정동영 당시 의장이었죠.
예. 예.
이 2003년이었나요?
그렇습니다.
2004년인가요?
지금 정동영 전 의장에 대해서는 김은경 혁신위원장의 이 발언 파문에 비하면 양반이었다.
상당히
아까 우리 스카이원님께서 그런 이야기를 해주는데, 자, 김은경 혁신위원장 내년 총선을 겨냥하고 있는 걸까요?
그렇습니다.
총선 출마를 겨냥할까요?
본인 스스로 그런 게 있지 않을까요? 제가 이제 그 말씀, 한 말씀 조금 뭐 과격할 수 있습니다만 드리고 싶은 게, 저 역시도 이제 시민사회의 일원이고 지금도 일원이고 많이 이제 접촉들을 하고 있는데, 과연 우리나라의 시민사회가 도태되고 죽어갔냐?
이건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제가 왜 이 말씀을 꺼내냐면 민주당에서도 내지는 당 내외에 뭐 소위 개혁적이고 진보적인 진영에서도 합리적인 목소리가 분명히 있거든요.
네. 네.
그러함에도 지금과 같은 어떤 양극단의 극단적인 어떤 뭐랄까요? 대결 구도 속에서 그리고 민주당의 막장 행렬들 속에서 민주당에 발디디려는 합리적인 사람 많이 없을 겁니다. 그래서 한번 기왕에 제가 그간 있어왔던 민주당의 역대 이제 노인 비하 발언을 한번 열거해 보겠습니다.
총정리해 주시나요?
예.
네.
당시 열린우리당 2004년 정동영 의장입니다. 총선에서 압도적 승리를 예상했었죠. 당시 이제 이 이른바 노무현 전 대통령 탄핵 국면이어서 그렇습니다.
네네. 이른바 탄돌이라고 이야기할 그 시점입니다.
예. 총선 직전에 60대 이상은 또 70대는 투표 안 해도 괜찮다. 집에서 쉬셔도 괜찮고. 예. 그와 같은 발언을 했었고 같은 해입니다. 유시민 의원 좀 명언이죠. 본인 스스로 어떤 말씀을 하셨냐면 50대 접어들면 멍청해진다. 60대엔 책임 있는 자리 잊지 말아야 한다. 예. 참고로 본인이 60대이십니다. 지금.
그래서 제가 여쭤보는 겁니다. 자기들도 나이가 들고 자기들도 할아버지가 되고 할머니가 될 텐데 왜 이딴 식으로 이야기를 할까요?
그렇죠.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제가 문득 어떤 생각이 드냐면 지금 여러분 이제 제가 회계사이니까 이 증여세 1억 5천, 1억 5천 총 3억까지 증여세 면제점을 결혼과 관련해서 증여
예. 윤석열 정부의 결혼을 촉진하기 위한 세제 정책이죠.
예, 이게 나왔는데 여러분 지금 민주당에서 제가 봤을 때는 별반 반발이 없죠.
그러네요.
예, 약간 의아하지 않습니까?
아니 서울 양평간 고속도로에서는 그렇게 반발을 하고 후쿠시마 오염수 관련해서도 극도로 반발을 하고
예, 예, 예.
윤석열 퇴진 이야기까지도 하면서 왜 이건 이야기를 안 할까요?
이게 어떻게 보면 본인들의 어떤 PC함 그런 면을 드러내기는 좋은 소재이고 상당히 반발하고 할 법한데도 뭐 모르겠습니다. 제가 못 찾는지 모르겠는데 뚜렷하게 보이는 반발 기미가 없거든요.
그러네요.
이분들 본인들이 30대 40대일 때는 60대 노인들, 70대 그리고 지금 어떻습니까? 저는 그런 생각 분명히 가지고 있어요. 60대 70대가 상당히 지적으로도 활발할 때라고 저는 분명히 그렇게 생각합니다.